여기는 옹진군 밭지름 해수욕장. 네, 밭지름 해수욕장. 덕적도죠, 덕적도. 연안부두에서 1시간 배 타고, 그리고 이제 대부도에서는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SUV 차량 기준 13만원 들었거든요. 사람 10,000원 왕복 대략. 제주도 멀리 가가지고 뭐 다니는 것보다 오히려 뭐 요즘 시내권들은 바쁘잖아요. 사람 많잖아요. 아, 미어 터지고 아주 막 무슨 뭐 시장바닥 같고 너무 조용해요. 내가 와보니까 여기 그리고 화장실인데 공유주차장 그 바로 가는 길목에 화장실이 있어요. 걸어서 저쪽이 지금 솔밭 있는데 공유주차장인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저 화장실 뒤쪽으로 저기에서 순수 차박을 즐기고 저 솔밭에서 텐트 치고, 그리고 여기 화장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화장실이 굉장히 깨끗해요. 뭐 비누까지 다 구비되어 있고, 보면은 비누, 그리고 이거 보시면 화장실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여기 옹진군 밭지름 해수욕장. 제가 원래 차박지 공유 안 하는데 좀 쉬러 왔어요. 사실 너무 요즘 너무 빡세게 살아가지고 쉬러 왔는데, 아무튼 뭐 쉬러 온 김에 영상 한번 올려본 거고요. 여기 말고 덕적도에는 또 저기 요즘 다리가 뚫려서 소야도라고 있어요. 소야도 떼뿌루 거기 어제 거기 한 바퀴 돌아봤는데 거긴 더 좋아요. 개수대도 있고 아주 그냥 최고예요, 최고. 거기 선착장에 내리자마자 차 타고 한 3분 거리, 네, 바로 옆이에요, 옆에. 그냥 떼뿌루 해수욕장 그리고 밭지름 해수욕장 차박하기 괜찮을 것 같고, 요즘 날씨 더우니까 여름 휴가 대용으로 미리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금토일 이렇게 오시든 뭐 해가지고, 특히나 떼뿌루 해수욕장은 솔밭도 솔밭이고 뭐 주차장도 굉장히 쾌적하고, 그리고 이제 수도가가 있다는 거. 어제 보니까 연세 좀 있으신 분들 백패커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 유명하신 데 같고, 일단 뭐 몇 군데 돌아보질 않아서 이 두 군데밖에. 아무튼 여기 괜찮습니다. 저는 여기 친구놈들이 낚시하러 온다 해서 쫓아왔다가 저는 여기서 왜 밖에서 자냐고 그러긴 하는데 <laughs> 저는 이러고 자고 있어요. 여기. 이러고 자고 있는데, 예, 저기서 텐트 치고 놀고, 뭐 잠은 차에서 자고, 차박에는 차에서 자야죠. 그리고 해수욕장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조용하고, 어제 제가 여기서 해루질하면서 낙지를 한 마리 잡았어요. 생각하는 목표물 이제 소라는 못 잡고 낙지를 잡았는데, 아무튼 보시면 이런 분위기 아주 조용해요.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. 사람 있는 거 좀 질색을 해서 저는 여름에도 뭐 생 오지만 찾아다니는데 계곡만. 더 더워지면은 끈적끈적해서 못 오실 것 같고, 한 달 이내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. 예, 오늘 5월 14일인데 한 달 기준이면 어제 왔는데도 좀 덥더라고요. 끈적끈적하고 약간. 그러니까 저 솔밭에다 텐트를 쳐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차박은.